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안녕하세요.
I ain't playing, got a weird mind.
오셨어요, 대표님?
예.
If you work 8 hours, I'ma work 9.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여기 현장은 지금 바닥도 페데스탈로 시공했네요.
네. 예.
예.
정원인데 아연각관 밑에 받고, 그 다음에 이제 페데스탈 넣어서 시공 들어가고, 네.
여기는 지금 뭐 만들고 있는 중인가요?
이쪽에는 다이를 하나 설치해 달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다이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전기 코드도 이쪽에 설치해 달라고 전기 코드 설치해 드리고, 이쪽은 다이고요.
네.
이쪽은 세면대, 야외 세면대, 그 다음에 이쪽 이제 이분이 야외에서 이제 뭐 곰탕도 끓이시고 뭐 야외에서 좀 야외 활동을 좀 하고 싶다고 하셔서, 근데 여기다 이제 그 전기 뭐 인덕션인가요?
음. 어. 네.
예, 인덕션 놓으시고 이쪽에서 이제 뭐 요리도 하시고 하실 생각이신가 봐요.
아, 바비큐 파티장이군요.
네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는 특이하게 이 타일로 다 이렇게 마감을 하는 그런 곳인가 보네요. 상판도 그렇고.
네, 고객님께서 여기는 이제 졸리컷으로 마감을 해달라고 하셔서 지금 이제 졸리컷으로 이제 상판이랑 이건 다 타일로 이제 덮을 예정입니다.
네. 음.
조적으로 지금 다 만들어 드릴 거예요.
네. 근데 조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요 밑에 페데스탈 타일이 견디는 게 하중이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요?
네. 일반적으로 페데스탈이 견디는 하중은 뭐 데이터상으로는 1톤까지도 가능하다고는 나와 있고요. 혹시나 몰라서 저희가 밑에 보강을 좀 많이 했습니다.
네. 아, 이 타일 밑에요?
예, 페데스탈을 원래는 귀퉁이마다 하나씩 넣는데 이건 거의 뭐 12개씩 넣었어요.
어,
12개씩 넣어서 가능하고, 그 다음에 뭐 혹시나 만약에 페데스탈이 뭐 물건이 떨어져 가지고 혹시나 뭐 깨질 위험도 있는데 그러면은 이 받쳐 있는데 위험하지 않냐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이 벽에다가 저희가 조적을 벽에다가 붙여서 벽에다 고정을 했습니다.
네. 아, 세면대처럼 지금 벽에 고정되어 있는 건가요?
네, 지금 바닥에다가 붙여버린 것보다도 벽에다가 저희가 지금 조적을 다 붙여버렸기 때문에 뭐 만약에 타일이 깨진다 하더라도 이것만 뭐 보수는 가능은 합니다.
음,
예, 크게 문제될 건 없고, 또 이 상판 같은 경우에서도 저희가 위에는 이제 타일로 마감을 하면서 이제 이쪽에는 아연각관으로 보시면은 이것처럼 지금 위에다가는 이제 아연각관으로 이렇게 여러 개로 고정을 해놨어요.
네.
고정을 해놓기 때문에 이것도 안전상으로는 크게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이렇게 야외에서 할 거면은 야외 테이블만 사서 이렇게 사용하셔도 될 텐데 굳이 이렇게 조족을 싸서 타일로 마감하신 이유가 뭔가요?
그쵸. 여기 고객님께서 이쪽은 세컨 하우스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사시는 분은 아니고 뭐 주말에 한 번씩이나 아니면 한 달에 한두 번씩 오셔서 이쪽에서 바베큐 파티 하시고 약간 좀 세컨 하우스로 조금 펜션 위주로 좀 활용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쪽에 view도 굉장히 좋고 이쪽에도 이제 어닝도 설치하시고 이쪽에도 이제 펜스도 치시면서 이제 그분들만의 이제 좀 프라이버시한 공간을 좀 만들고 싶다고 하셔서 지금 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현장이 지금 여기 말고 옥상도 시공하고,
네, 옥상, 그 다음에 3층, 그 다음에 이 정원 이렇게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네.
다 똑같은 타일로 한 건가요?
네.
이게 아웃도어 그레이? 아, 이게 너무 지저분해서 잘 안 보이네.
이쪽에 아웃도어, 네, 아웃도어 그레이 시리즈고요. 그레이 타일입니다. 벽돌 색깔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이 졸리컷 현장에서 다 마감하는 거죠?
그렇죠. 졸리컷 현장에서 마감.
아, 따가워! 아, 엄청 날카롭네.
네, 저희가 조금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신 것 같아요.
졸리컷도 지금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그다음에 이쪽에서 요즘 보시면 유튜브 같은 데 많이 보시면 이제 레진 마감이라고, 이쪽에 있는, 그쵸, 레진 마감이라고 하는데 레진 마감까지 지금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매지 있는 쪽에? 예. 아, 여기 그 주인분께서도 레진 마감으로 초이스 하셨나요?
아니, 그걸 원하지는 않으셨어요. 그걸 잘 모르시더라고요.
아,
근데 저희가 이거 실은 졸리컷도 잘 모르셨어요.
네.
근데 이런 게 있는데 이렇게 하는 건 어떻겠냐 했는데 바로 아, 이게 더 이쁘다고 오케이를 하시더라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사시다가 뭐 충격이 가해져서 깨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쪽에는 좀 보강을 좀 많이 할 생각입니다.
네. 여기다 밥을 많이 채워 넣어야 되잖아요. 그쵸?
밥을 충분히 채워 넣고 이쪽 끝에는 이제 레진 마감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우선은 완성된 모습이 빨리 보고 싶긴 하네요.
예. 여기 위에는 방수가 돼 있는 건가요?
지금 어저께 3코트로 저희가 방수를 다 해놨어요. 위, 아래. 여기 방수를 왜 했냐면 이제 지금 18T 합판이 들어갔거든요.
예.
18T 합판이 들어가서 이제 좀 보강을 하는 과정에서 혹시나 나무가 이게 비에 의해서 조금 손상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방수를 좀 철저하게 해놨습니다.
아니, 근데 합판으로 친 이유가 뭐예요? 상판을?
만약에 이게 벽돌로 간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쪽에서 하중을 받을 무언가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대한 가볍게 하고 이제 좀 이런 면이 잘 나오는 걸 또 생각을 해서 이제 아연각관으로만 마무리 하려니까 뭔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이게 타일은 이제 철에는 타일이 그렇게 잘 붙지가 않습니다.
최대한 가볍게 하려고? 예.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하나 더.
아, 그래가지고 밑에 기둥을 아연각관을 못한 이유예요, 지금?
네네. 아니요, 아니요. 여기는 이제 아연각관을 했고, 밑에는 지금 어쨌든 타일 마감이 들어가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예. 아, 이게 지금 아연각관인가요?
네네네. 아연각관이고, 위에다가 이제 18T 합판을 대고 이제 방수 처리를 한 모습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아연각관만 있어도 충분하지 않을까요, 상판이?
그쵸. 충분한데, 저희가 또 원했던 게 뭐냐면은, 이게 전체적인 면이 접착제가 꽉 차여져 있어야, 이제 위에 같은 부분에서도 이제 좀 충격이 가해졌을 때도 통통 소리도 안 나고, 이게 꽉 차여져 있어야지 이제 좀 더 좋기 때문에, 지금 하나를 더 넣었습니다.
예.
Cause damn, I was built to last.
상판을.
예.
You move slow and I move fast, and that's facts. Only I can make a change. Slowly take a step today. I will never be the same, 'cause that's what it takes. Pieces is a form of art. I'm never gonna look back, 'cause damn, I was built to last. You move slow and I move fast, and that's facts. Only I can make a change. Slowly take a step today. I will never be the same, 'cause that's what it takes.
진홍씨.
네.
이제 그 준기공 정도 되는 거 아닌가요?
아직 한참 모자란 것 같아요.
아, 한참 지금 일한 지 한참 됐는데 아직도 그러면 데모도?
그 사이 어딘가인 것 같습니다.
야, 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저 왜 이렇게 안 나오나 했네.
아, 이거 구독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아, 참나.
예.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예. 다시 해야겠네요.
아,
이게 그 바로 발라야 되는데 겉마름이 생기면 안 되거든요.
겉마름 때문에.
예.
야, 잘랐다며.
아니, 잘랐다면서요.
죄송합니다.
잘랐다며.
죄송합니다.
아, 진짜. 아무리 짜도 안 나오는 거야. 아, 뭐지? 하면서.
입구가 너무 좁네.
잘 좀 하자. 예. 이래가지고 먹고 살겠어?
요거.
예.
<laughs> 혼란의 도가니네, 진짜. 아, 여기 그 외부, 이런 외부에서 시공할 때는 이 시멘트를 이게 도포하고 바로 시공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 표면에 겉마름이 생기기 때문에, 아, 겉마름이 생겼는데 그냥 붙이네요. 네.
우선 올려보는 겁니다.
아,
우선 올려보는데 한번 보시죠.
네.
겉말랐죠? 안 붙으죠?
이거 보십시오. 자, 보면은 겉말라서 안 붙잖아요, 타일면에.
예, 안 붙죠?
이러면 다시 또 접착제를 다시 또 써야 돼요. 이런 경우가 우리 터널 있잖아요. 그런 터널에 하자나는 이유가 다 이런 겉마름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도포하고 바로 발라야 됩니다, 원래.
다시 떼볼까요?
네, 다시 한번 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네, 잘 붙어 있습니다.
네, 접착이 잘 됐네요. 이 겉마름의 주된 원인은 그 데모도가 현장에서 잘 못됐기 때문에 <laughs> 이런 현상들이 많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 특히 터널 타일 시공할 때도 이 데모도의 그 중요성이 엄청 큽니다. 이 배합과 이 기술자가 원할 때 재료를 바짝바짝 갖다 주는 어떤 그런 센스? 데모도 마스터한 거 아니셨나요?
아, 아직 부족하네요.
아직 인생도 마스터 안 하신 것 같은데?
<laughs> 아직 한참 모자랍니다.
아, 예. 뭐 그래도 우리 진홍 씨는 열심히 하니까 앞으로 뭐 좋은 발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 밀어줄래?
이것도 바로 이렇게 밀어 달라고 얘기하기 전에 바로 밀어줘야죠. 예. 이건 지금 돌돌이라고 하는데, 이거 평탄, 타일의 이 평탄을 잡아주는 겁니다.
딱 보시면 이게 정확하게 여기가 수평이에요.
예, 그러네요.
보시면 수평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네, 여기 전체가 수평이고요.
바도 140.
그 다음에 미세하게 구배가 이쪽으로 살짝,
아, 밑으로 구배를 좀 잡아놓은 건가요?
네, 이렇게 구배를 준 겁니다. 일정하게 여긴 수평, 여기서부터 이게 살짝 올라갔어요.
예.
구배가 물이 이제 고이지 않게끔, 네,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해줘야 이게 FM이죠.
Picking up all the pieces is a form of art. I'm never gonna look back, 'cause damn, I was built to last. You move slow and I move fast, and that's facts. Only I can make a change. Slowly take a step today. I will never be the same, 'cause that's what it takes.
자, 한번 볼까요? 시공이 다 완료됐나요?
네, 시공이 완료됐습니다.
자, 여기 아까 지저분하게 돼 있던 부분 다 청소했고요. 페데스탈.
네.
아, 지금은 시공이 다 끝났기 때문에 슬리퍼로 갈아 씻었습니다.
네.
자, 어디 볼까요?
너무 또 가까이서 찍으시면 <laughs> 또 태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아, 이게 매질을 아직 안 넣은 거죠?
예, 아직 매질 안 넣었고요. 얘는 이제 세면대가 설치가 될 거고요. 여기는 세면대, 여기는 이제 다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막 음식을 준비하고,
음식, 그렇죠. 이게 인덕션을 위에 올려놓고 저기 전기, 외부 전기도 지금 만들어 드려서 저쪽이 저 외부 전기에서 여기로 음식 조리해 먹을 수 있게 조리되죠.
튼튼한가요?
예, 굉장히 튼튼합니다. 밑에 아연각관을 또 대가지고 시공을 했기 때문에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면 참
네.
너무 제가 제일 <laughs> 네.
이제 테이프를 붙여놔서 그런지 내일 이제 매지 놓고 사진 한 번만 더 찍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내일 매지 넣고 전체적인 사진 한번 찍고, 예, 그러고 좀 마감하겠습니다.
네. 아, 여기 그리고 페데스탈 위에 시공한 것도 한번 보러 갈까요?
네. 아, 그럴까요?
네.
네.
가보시죠.
여기는 총 4층까지 있나 보네요.
옥상이 4층이고요.
여기는 시공은 안 하셨구나.
거기는 시공을 안 했습니다.
네.
그쪽은 이제 뭐 다른 걸로 꾸미고 싶다고 하셔서.
이게 무릎이 튼튼해야겠어요, 여기 살려면. 여기는 발코니. 외부 발코니입니다. 이 발코니가 꽤 크네요. 꽤 커요, 발코니가.
네, 커요. 여기 시공을 했고요.
여기는 어떤 용도로 쓰신대요?
여기는 어떤 용도는 잘 모르겠고,
여기 2층에 사는 어떤 그 자녀분들이 개인적으로 써도 되겠네요, 그쵸?
자녀분들이 여기 와가지고 이제 가끔 가다가 뭐 작업하고 뭐 그런다고는 하는데, 말씀드렸듯이 이 집주인분이 여기가 세컨 하우스라
전망이 좋아요.
이쪽이 전망이 참 좋긴 하네요.
네. 이 시멘트 블록 벽돌이랑도 잘 어울리네, 컬러가.
네.
다음은 옥상인가요?
옥상입니다. 옥상은 다른 곳에 비해서 좀 작아요. 그러고 보면은 여기는 3층까지 있는 데가 대부분인데 이 타입은 4층까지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 4층. 벌써 숨이 차네요.
4층은
예. 운동이 많이 되겠어요, 여기 살면. 여기 이제 옥상 바닥.
네,
진짜 다른 데보다 옥상이 좀 좁네요.
좁습니다. 고객분이 페데스탈을 이제 시공을 해서 이제 좀 높아졌잖아요.
네.
이제 조금 <laughs> 높아져서 여기 view가 좀 더 잘 보인다고 좋아하시네요.
잘 보이니까. 우리 김진홍 주임님, 뭐 하실 말씀 있다고 하시길래 한 말씀 해주시죠.
저희가 팀원을 구하고 있는데,
네.
밴드나 그런 데 올려보니까 사람들이 아직 저희가 어떤 걸 하는지 정확히 몰라서 그런지 지원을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이거 제가 말 주변이 없어서 밴드나 그런 곳에서는 이렇게 다 말로 전달을 못해서 이렇게 동영상 보고 배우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 댓글이나 연락 부탁드립니다.
예. 예. 네네. 아니, 한번 그러면은 어필 한 번만 해주시죠. 이 팀은 어떤, 정진 팀은 어떤 팀인가요?
진짜 사람답게 대해줘요. 어디서 막 좀 너무 힘들다. 이거 일은 괜찮은데 나는 힘든 건 버틸 수 있는데 뭐 정신적으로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타일 포기하려고 하시는 분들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여기 한번 지원해 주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어, 여기가 분위기가 어떤데요?
저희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뭐가 구체적으로 뭐 밥을 잘 사주는 건지 아니면 뭐 잔소리를 안 하는 건지.
진짜 점심 저녁 다 사주시고 자고 싶으면 집 안 가시고 저희랑 같이 잘 수도 있어요.
점심 저녁 그건 되게 안 좋아 보이는데요?
너무 좋습니다. 이거 제가 <laughs> 이거를 못 끊어서 여기를 못 그만둬요.
아, 진짜 같이 자주는 거?
<laughs> 예, 아, 진짜 막 현장이 집에서 한 1시간 반, 2시간 거리면 그냥 차라리 사장님이랑 같이 여기 주변에서 그냥 숙소를 잡아서 자는데 왔다 갔다 한 3시간 아낄 수 있거든요.
아, 음, 아,
그게 진짜 큰 것 같아요. 30분 더 자고 더 놀 수 있으니까.
그럼 아침은 집에서 먹고 오고 점심 저녁만 여기서 사주는 거예요?
아침 저희가 안 먹긴 하는데 뭐 드시면 어차피 아침에 좀 저희가 시간을 많이 갖고 하는 거라 주위 편의점이나 그런 데 가서 식사하시면
네. 아침 보통 몇 시부터 일을 시작하세요?
아파트 현장 말고는 거의 다 대부분 7시인데 뭐 커피 먹고 하면 7시 20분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예.
현장 한 6시 50분까지 오니까. 네.
근데 보통 이거 페데스탈 말고도 일반 습식 공사도 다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파트 리모델링이나 뭐 상가 이런 데 다 들어가서 하는데
잘라주고 버려주는 게
재밌습니다.
아, 진홍 씨는 나이가 어떻게 되죠? 진홍 주임님은?
저 95년생 29살입니다.
아, 근데 새로 들어오신 분이 그것보다 더 많으셔도 상관이 없나요?
네. 네네. 저는 형들이 더 좋아서.
아, 그렇구나. 저분이 사장님이잖아요.
네.
저분 잔소리 되게 심할 것 같은데.
아, 근데 잔소리는 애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뭐 이렇게 기분 나쁘게 이렇게 뭐 자존심을 긁거나 그러진 않으신가 보죠?
그렇죠. 이게 딱 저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거를 못할 때 뭐라 하시고, 네. 제가 못하기 때문에 혼나는 거 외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일을 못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고객님이랑 통화하셨나 봐요.
아, 예. 굉장히 만족하십니다. 지금 작품이 나왔다고.
네?
원하는 대로 작품이 나오셨다고.
네. 아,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셨어요?
네, 바로 보냈는데 지금 작품이 나왔다고 지금 좋아해 주시네요.
아, 키요?
좀 성실하시고 착하신 분이 왔으면 좋겠는데요. 네.
본인이 안 착하니까.
그렇죠. 제가 안 착해서 좀 착한 사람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거 구인 광고 유튜브로 해도 되나요?
그냥 뭐 짧게
네.
간단하게.
뒤에
네. 예, 사람 실은 구하고 있습니다. 예.
몇
우선 한 분만, 예. 초보자도 상관없고, 뭐 조금 하셨던 분도 상관없습니다. 뭐 중기공도 상관없습니다.
거의 시공은 어느 지역에서 많이 하시나요?
그 일산, 고양, 파주 뭐 이쪽이 제일 많이 하는 것 같고, 가끔 이제 지방도 좀 가고요. 그다음에 거의 뭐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에서 거의 대부분 1위 있죠. 가끔가다 이제 지방도 한두 번씩 갑니다. 거래처 일 때문에. 네.
아무튼 뭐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그 밑에 댓글에다가 정진 사장님 전화번호 입력해 놓을 테니까 연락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